사랑하는 영유아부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한 주일 동안 즐겁게 잘 지냈어요? 오늘은 교회에서 집에서 예배를 드려요. 그럼 우리 친구들 멋지고 예쁜 모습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함께 엄마, 아빠 두 손 잡고 찬양을 불러보겠습니다. 준비됐나요?
엄마 아빠 두 손 잡고 하나님 만나러 가요. 친구들과 인사해요. 반가워 친구야 반가워. 예배하는 시간이 제일 좋아요. 하나님 만나는 이 시간. 엄마 아빠 두 손잡고 하나님 만나러 가요. 친구들과 인사해요. 반가워 친구야 반가워. 예배하는 시간이 제일 좋아요. 하나님 만나는 이 시간. 하나님 만나는 이 시간.
오늘 말씀은 다니엘 육 장 이십이 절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 멋지고 씩씩한 목소리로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그럼 시작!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오며 또 왕이여 나는 왕에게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다니엘 육 장 이십이 절 말씀. 아멘. 오늘의 말씀 제목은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갔어요. 그럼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말씀 속으로 뿅뿅! 우리 다 함께 해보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다시 한번 해볼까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잘했어요. 오늘은 믿음의 사람들 이야기 여덟 번째 이야기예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다니엘이에요. 다니엘이 어렸을 때 유다 여호야김 왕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올 때 다니엘도 함께 왔어요. 다니엘은 지혜롭고 마음이 민첩했어요. 다리오 왕은 다른 신하들보다 뛰어난 다니엘을 특별히 사랑해서 총리로 전국을 다스리게 하려고 했어요. 그것을 안 다른 신하들은 자신들보다 뛰어난 다니엘을 미워했어요. 신하들은 다니엘이 실수하고 잘못한 일들이 있는지 찾았지만 충성된 다니엘에게서 아무 흠도 잘못한 것도 찾을 수 없었어요. 다니엘을 없앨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이 방법은 어떨까요? 다니엘을 미워하는 신하들이 다니엘을 없애버릴 방법을 생각해냈어요. 아하, 그거 정말 좋은 생각이군요. 어서 왕에게 가봅시다. 신하들은 다리오 왕을 찾아갔어요. 왕이시여, 만수무강하옵소서. 나라의 모든 총리와 총독과 관원이 의논하여 왕을 위해 아주 멋진 법을 생각해왔습니다. 누구든지 앞으로 삼십 일 동안 오직 왕을 섬기라는 새로운 법을 만들어 주십시오.
혹 다른 신이나 사람을 섬기면 사자굴에 던져 넣으십시오. 다니엘을 미워하는 신하들이 왕에게 말했어요. 다리오 왕은 새로운 법이 마음에 쏙 들어 기분이 좋았어요. 오호, 정말 좋은 생각이구나. 여봐라, 이 새로운 법을 온 나라에 선포하여라. 온 나라에 절대 고치지 못하는 새로운 법이 만들어졌어요. 다니엘도 왕의 도장이 찍힌 새로운 법이 만들어진 것을 알았어요. 다니엘을 미워하는 신하들은 몰래 숨어서 다니엘이 어떻게 하는지 지켜봤어요. 정말 다니엘이 오늘도 하나님께 기도할까요? 왕 말고 다른 신에게 기도하면 사자굴에 던져지는데 설마 기도하겠어요? 흥, 어디 두고 보자고. 하나님, 저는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믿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지키겠습니다. 하나님, 사자들의 입에서 저를 보호해 주세요. 다니엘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변함없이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다니엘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습을 지켜본 신하들은 기뻐하며 왕에게 달려갔어요. 왕이시여, 사로잡혀온 유다 자손 중에 다니엘이 왕의 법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다니엘이 왕의 법을 어기고 하루 세 번씩 하나님께 기도했으니 당장 사자굴에 던져 넣으십시오. 뭐라고? 내가 가장 사랑하는 다니엘이 이 법을 어겼다고? 다니엘을 사랑하는 왕은 근심하며 다니엘을 건져내려고 힘을 다했지만 이미 법으로 정해졌기 때문에 다니엘에게 벌을 내릴 수밖에 없었어요. 여봐라, 다니엘을 사자굴에 던져 넣어라. 왕은 무척 슬퍼하며 다니엘에게 말했어요. 다니엘아, 내가 항상 섬기는 너의 하나님이 너를 구원해 주실 것이다.
왕의 명령대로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 넣었어요. 다리오 왕은 밤이 새도록 금식하고 잠도 자지 않고 다니엘을 걱정했어요. 이튿날 왕은 새벽에 일어나 급히 사자굴로 달려갔어요. 다니엘이 있는 굴에 가까이 가서 슬픈 마음으로 소리 질렀어요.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네가 살아있느냐? 네가 항상 섬기는 네 하나님이 사자들에게서 능히 너를 구원하셨느냐? 그때 사자굴에서 목소리가 들렸어요. 바로 다니엘의 목소리예요. 왕이시여, 왕은 만수무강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막아주셔서 사자들이 나를 해치지 못하였습니다. 왕이시여, 나는 죄가 없습니다. 또 왕에게도 나쁜 짓을 하지 않았습니다. 다니엘이 왕에게 말했어요. 다리오 왕은 살아있는 다니엘을 보고 정말 기뻤어요. 내가 믿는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께서는 영원한 참 신이시구나. 다리오 왕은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사랑하는 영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다니엘은 어려서부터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실한 믿음의 사람이었어요. 때로는 상황에 따라 이익을 위해, 위기에서 벗어나기 위해 말과 행동이 변할 수 있는데 다니엘은 변함없이 하나님만 믿었어요. 다니엘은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더욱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지켰어요. 하나님께서는 믿음을 지킨 다니엘을 기뻐하셔서 큰 일을 맡겨주셨어요. 우리도 다니엘처럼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지키는 어린이들이 되기로 해요. 두 손을 가슴에 모으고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세요. 그 사랑이 내 안에 있어요. 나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지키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에요. 아멘. 우리 친구들 예쁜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께 마음을 다하여 예배를 드립니다. 세상에는 우리를 즐겁게 하고 신나게 하는 일들이 많이 있지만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일을 소중히 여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더욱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엄마와 아빠, 우리 가족, 우리 교회와 우리 나라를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든든히 세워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란다. 예수님 말씀처럼 토닥토닥 위로해요. 포근포근 사랑해요. 아낌없이 나눠줘요. 으쌰으쌰 도와줘요. 사르르르 녹아 녹아 맛을 내는 소금처럼 우리 통해 예수님의 사랑 온 세상에 가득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너희는 세상의 빛이란다. 예수님 말씀처럼 토닥토닥 위로해요. 포근포근 사랑해요. 아낌없이 나눠줘요. 으쌰으쌰 도와줘요. 반짝반짝 비춰 비춰 밝혀주는 빛처럼 우리 통해 예수님의 빛이 온 세상에 비춰져요. 토닥토닥 위로해요. 포근포근 사랑해요. 아낌없이 나눠줘요. 으쌰으쌰 도와줘요. 사르르르 녹아 녹아 맛을 내는 소금처럼 우리 통해 예수님의 사랑 온 세상에 가득해요. 온 세상에 가득해요.
알려드립니다. 말씀 동영상을 본 후에 공과활동 영상을 보면서 사십삼 과 공과를 해주세요. 십일월, 십이월 공과 자료와 가정통신문, 그리고 마스크, 또 감사열매 카드, 간식을 보냈어요. 우리 친구들 수요일이나 목요일에 도착할 텐데 잘 받아주세요. 공과는 한꺼번에 다 하면 안 돼요. 매주 한 과씩 해주세요. 감사열매 카드예요. 우리 친구들 한 해 동안 감사한 내용을 여기에 적어주세요. 전도사님처럼 이렇게 사진을 찍어서 십일월 팔일 주일까지 꼭꼭 보내주세요. 사 분기 암송 말씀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을 암송해 주세요. 그럼 우리 친구들 다 함께 읽어볼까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 아멘. 그럼 우리 다 함께 마음 모아 감사의 찬양을 불러보겠습니다. 준비됐나요?
하나님이 주신 빨간 사과 감사하며 맛있게 냠냠냠. 하나님이 주신 노란 호박 감사하며 맛있게 냠냠. 믿음이 쑥쑥 키도 쑥쑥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해요 하나님, 우리 마음 모아 감사해. 하나님이 주신 빨간 사과 감사하며 맛있게 냠냠냠. 하나님이 주신 노란 호박 감사하며 맛있게 냠냠. 믿음이 쑥쑥 키도 쑥쑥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해요 하나님, 우리 마음 모아 감사해. 우리 마음 모아 감사해.
우리 친구들 한 주일 동안도 건강하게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고 다음 주에 만나요. 우리 친구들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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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